빠샷! 정현욱 사범님 썰스데이라고 해서 왔어요. 뭐야? 여명사범님 옛날에 멋있었어요. 너 누구냐? 누구야? 빨리 말을 해줘. 당신은 누구십니까? 나는 아, 오사모님이에요? 사부님! <clears throat> 아, 제자인 줄 알았어요, 사부님. <laughs> 그렇지 않아도 체육관 하나 가가지고 애기들이랑 같이 운동하기로 했어요. 애기들은 아니고 한 중학교 친구들? 저 이제 잠깐 가르쳐 주셨던, 네, 영섭 사부님이라고 있는데 제자분들이 진짜 제 팬이래요. 항상 막 그런 뭐냐 원차에서 계속 제 노래 틀고 막 저 보여달라고 하고 이렇게 막 그런다 하더라고요. 1, 2분만 시간 내주면은 애기들 얼굴 한번 보고 사진 찍을 수 있냐고 하셔가지고, 아, 제가 직접 한번 운동방송 한 것처럼 해서 가겠다고 했죠. 제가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사부님한테 이제 운동을 배웠는데 6년 정도 같이 거의 뭐 맨 마지막에 이제 사부님이 이제 체육관을 차리셔가지고 체육관에 유아체육 수업을 나갔었어요. 제가 이제 방송을 한다고 하니까 뭐 그 앨범 내고 방송한다고 하니까 여명아, 너 그거 되겠냐? <laughs> 저도 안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, 사부님. 예. 나는 항상 응원했다. 알죠, 사부님, 진짜로. 여명이가 점프 한번 뛰면 구름 밟고 다녀. 아, 이 사부님, 진짜. 사람, 애들 안 믿습니다. 아유, 구름 밟고 다녔다 그랬. 에이, 언제냐. 저는 여기 있습니다. 까치발 들고 있어서 성이라고 적어놨죠. 예. 현욱이가 점내. 죄송한데 점내라고 하지 마시고 어린애라고 해주세요. 어린애. 야, 기다려봐. 야, 못할 것 같냐? 이거 어떻게 차야 되냐? 어우, 씨! 여러분, 근데 제 죄송한데 좌우반전 좀 풀게요. 죄송합니다. 하, 가자. 가자! 갑니다. 딱 요 정도 치면 되는 거야. 자! 자! 자!
Nope.
야, 야, 일부러, 야, 재밌으라고 한 거야.
Nope.
아! 아직 12년밖에 안 지났습니다. <laughs> 당신 이제 뼈 부러지면 잘 안 붙는다고요? 말 함부로 하네. 빠샷! 딱!
아! 야! 와! 아니, 할 수 있어. 자, 봐봐. 아니, 일단은 자세만 이것만 하게 해줘. 이것만. 딱! 딱! 야! 잘하네! 아직 많이 올라간다, 나 근데. 왜 잡냐고? 야, 이 정도면 상타 아니야? 딱! <laughs> 자! 성공! 사부님, 저도 이제 31살이에요.
누나야, 너 나랑 만날래? 어려도 훨씬 잘해줄게. Yeah, yeah. 너답지 않게 놀랐니 이 바보야. 더 이상 썸은 질리잖아.